가, 가, 가을, 가을에 가을에 등산을 등산을 등반하려면 조심히 조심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풍경 풍경 위에 풍경 위에 풍경 위에 안전 위에 같은 점과 같은 점과 염, 염두에 두세요. 가을에는 가을에는 빠르게 변화했으므로 방수 방수용 방수용품 방수용품 방수 방수용 방수용품 방수용품 등산화 등 방수용품 따뜻한 옷 따, 따뜻한 옷 등산 등, 등산 등산화 따뜻한 옷 나친 등산화 안전장비 안전장비 안전 안전장비 나침반을 가져가세요. 가을에는 날씨가 변화했으므로 변했으므로 일몰에 시작하여 일찍 끝내는 것이 중요, 중요합니다. 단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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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 단풍이 떨어지면서 단풍이 떨 단풍이 떨어지면서 떨어 떨어 떨어지 떨어지면서 떨어지면서 미끄럼 미끄러지면서 보행 시 주의하세요. 특히 산림 지역에서 화재, 화재 예방이나 담배 공초나 공초나 라이터를 조심히 다뤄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